뉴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뉴용이들. 오늘은 어, 무슨 컨텐츠를 하려고 방송 킨 게 아니라 공지사항 때문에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드디어 늉이 이 차 리그가 이제 할 예정인데 어, 이게 기간이 언제냐? 칠월 십팔일에 예선전, 칠월 십구일에 본선으로 이틀 동안 이제 치러질 예정입니다. 늉이 이 차 리그가 뭐냐? 옛날에 일 차 리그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팬클럽이 있습니다. 늉이클럽이라고 제 공식 팬클럽인데 그 팬클럽에는 테스트가 있어요. 어, 테스트를 통과한 사람은 그냥 늉이클럽에 들어갈 수 있지만 못 통과하신 분들은 어, 실력이 안 돼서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요. 예, 그래가지고 어, 이 리그가 왜 하냐면 늉이클럽 중에서 못하는, 그러니까 늉이클럽을 못, 늉이들, 그러니까 제 애청자들 중에서 늉이클럽을 들어가고 싶지만 시청, 아, 실력 때문에 못 들어가시는 분들만 모아서 리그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거기서 일 등을 하신 분들은 테스트를 안 보고 바로 제 공식 팬클럽인 늉이클럽에 들어갈 수 있는 프리패스권을 주어집니다. 예. 그렇게 해서 들어가신 분이 한 분 있어요. 일 차 리그 때 우승자를 했던, 어, 태극 S. 그때 당시 때는 어비스님이었어요. 예. 지금은 닉네임을 바꿔서 채-, 태극 S님이 그렇게 해서 들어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차 리그고, 어, A조, B조 이렇게 나눠서, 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 일단 얘기를 할게요. 어, 이 늉이 이 차 리그는 이게 대회인데 이 대회는 엘 쓰리 이하만 가능해요. 잘 들어야 돼요. 엘 쓰리 이하예요. 이상이 아니라. 그러니까 엘투, 엘원, 프로 못합니다. 왜냐면 엘투부터는 늉이 클럽에 자기 힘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도, 들어갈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엘 쓰리부터만, 어, 신청을 받을게요. 어, 그리고 이게, 어, 그 대회 그 선수들만 신청을 하라고 들어오는 방이 있는데 그 방은, 어, 제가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면서 그 영상 설명란 있죠? 거기에다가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타시고 카카오톡 단톡방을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는 순간 이미 신청은 끝난 거예요. 예.
어, 열여섯 명까지만 받을 거고, 열여섯 명 이후부터는 후보로 내둘게요. 후보가 뭐냐? 어, 이게 어린 사람이 많다 보니까 갑자기 대회 날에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후보님을 그 자리에 놓고 후보였던 사람이 대신 대회를 나가는 겁니다. 물론 못하는 그 선수였다가 못하고 못하신 분들은 무슨 사정이 생겨서 못하신 분들은 그냥 탈락인 거죠. 대신 후보님들이 대신 그 자리를 메꿀 겁니다. 음. 일단은 지금 한 열 명 정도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여섯 명 더 받고 그 다음부터는 후보로 받, 받, 받겠습니다. 늉이클럽은 나이 제한 없어요. 그러니까 다 신청하시면 됩니다. 엘쓰리 이하부터는. 어. 그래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대회는 무조건 자기 계정으로 해야 됩니다. 빌려서 하는 건 금지되어 있어요. 무조건 자기 계정으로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이, 이 대회의 내용, 이 과정, 이거는 모든 과정은 다 생방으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서버 아이디도 빌렸고 대회 맵을 설명해 드릴게요. 고가의 질주. 고가의 질주는 맵골판이고 첫판 고정 맵입니다. 이 맵은 스코어가 없어요. 예, 그냥 맵 고르는 그 선택권만 가져가게 되는 맵입니다. 그리고 빌리지 운명의 다리, 그리고 빌리지 남산, 어, WKC 코리아 서킷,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그리고 쥐라기 공룡 걸, 결투장, 천구백이십 아슬아슬 비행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려운 맵을 하나 숨겨놨어요. 해적 숨겨진 보물이 있습니다. 게임 룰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게임 룰은 점수제고요. 일 등은 일 점, 이 등은 이 점, 삼 등은 삼 점, 사 등은 사 점 이런 식으로 갈 거고, 어, 리타 하신 분들은 인원수 플러스 이 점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대회를 다섯 명이서 했어. 그러면은 인원수 플러스 이 점이니까 칠 점을 가져가게 되는 거고, 만약에 풀방이야. 여덟 명이서 대회를 했어. 근데 리타를 했어. 그러면은 팔 플러스 이 점인 십 점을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왜 순위가 높을수록 더 좋은 점수를 갖냐? 얘기를 해드릴게요. 꼴등이 사십 점을 채우는 순간 게임은 끝납니다. 그리고 점수가 낮은 순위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는 겁니다. 잘 들어야 돼요. 점수가 높은 사람이 본선에 가는 게 아니라 점수가 낮은 사람이 본선에 진출을 합니다. 그래서 일 등은 일 점, 이 등은 이 점, 삼 등은 삼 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어, 맵은 중복이 안되고 맵이 다 할 경우 맵은 다시 리셋이 돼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 대회는 A, B조 나눠서 할 거기 때문에 어, 대회 시간이 한 시부터인데 한 시부터 세 시 또는 한 시부터 네 시까지 걸릴 수 있으니까 그 시간 동안은 미리 그 시간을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네. 왜냐면 하루 동안에 A조, B조 둘 다 경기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할 거고, 네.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이제 그 설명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홍보 영상을 요번에 어, 장인 육님이 어, 해주셨는데 제가 그 이것도 장인님 유튜브 올릴 테니까 장인님도 유튜브 하거든요. 그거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일단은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